디자인에서 촬영까지 함께하는 아이케이플러스 스튜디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순수 국내 기술력으로 탁구용품의 신화를 만들어 나아가는 티마운트사의 신제품 촬영이 있었습니다. 이번 촬영은 세계 탑 텐 월드 클래스의 전설 김택수 감독님과 함께 다양한 탁구용품들의 촬영이 있었는데요. 김택수 감독을 브랜딩화한 여러 제품 촬영들로 이어졌습니다. 티마운트사의 신제품 탁구 로봇인 티봇 에이스의 촬영은 대회용 탁구대와 함께 실제 사용하는 장면까지 합성 편집하여 사용하기 위해 호리존에서 누끼 촬영 위주로 진행되었고, 신제품 탁구 연습 로봇의 사용 방법도 숙지하며 편안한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작은것까지 꼼꼼히 준비한 티마운트 기획팀과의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그 명성만큼이나 멋진 매너의 김택수 감독님은 자연스러운 표정과 포즈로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유익하고 실용적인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꼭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이케이플러스 화이팅!